자, 강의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분자 간의 힘, 요런 쌍극자 쌍극자 힘, 뭐 이온 쌍극자 힘, 요런 분산력 수소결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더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로는 쌍극자 쌍극자 힘이에요. 자, 쌍극자는 영어로 이제 dipole이라고 해서, 자, di라는 것은 어떤 두 개를 의미하고 하고 pole은 자, 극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어떤 한 몸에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의 극을 가지고 있는 것을 쌍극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쌍극자이기 때문에 어떤 쌍극자 모멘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쌍극자 쌍극자 힘은 자, 밑에 보는 것과 같이 요게 이제 하나의 쌍극자거든요. 그래서 쌍극자와 쌍극자 사이에, 즉 극성 분자들 간에 작용하는 힘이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밑에 보면 자, 이게 쌍극자다. 즉 요거는 극성 분자다 라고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밑에 보면 고체상에서의 극성 분자들의 배열인데, 자, 고체상은 자, 이 쌍극자 하나, 즉 요런 분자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플러스 쪽은 반대쪽에는 자, 다른 그 분자들은 가까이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 그죠? 여기 마이너스에는 자, 플러스가 있어서 이렇게 1 플러스 마이너스 인력이 작용해서 어떤 요런 움직이지 않는 어떤 고체 배열을 갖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을 봅시다. 그 다음에 이온 쌍극자 힘이에요. 자, 이온은 우리가 아는 자, 이온이라고 해서 어떤 플러스를 갖거나 어떤 마이너스를 갖는 이 이온이라고 하죠. 대부분 여기 밑에도 보지만은 자, Na는 소디움 나트륨인데 요게 전자 하나를 잃어서 이렇게 Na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온, 즉 양이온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온과 쌍극자 힘, 즉 이것은 이온과 극성 분자 간에 끌어당기는 힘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즉 밑에 여기 나트륨 양이온이 있죠? 양이온에 자, 여기 이제 쌍극자죠. 쌍극자인데 Na 플러스는 양이온이기 때문에 플러스극을 갖기 때문에 이 양이온에는 쌍극자가 마이너스 쪽이 이렇게 붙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이온 쌍극자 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오딘 있죠? 아이오딘. 아이오딘은 자, 요오드라고도 하죠. 요오드는 이렇게 전자 하나를 받아서 이렇게 음이온을 이온 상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음이온 상태가 될 수 있어서 이 쌍극자는 이 플러스 극쪽이 이렇게 요오드 음이온에 이렇게 향해서 둘 사이에 이온 쌍극자 힘이 이렇게 작용한다. 그래서 자, 양이온과 음이온에 따라서 두 가지 힘이 존재한다. 즉 양이온과 쌍극자 힘, 음이온과 쌍극자 힘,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자, 여기 보면 나트륨이, 자, 우리 주기율표에서 보면 조금, 자, 나트륨이 몇 주기 원소죠? 몇 주기 원소죠? 나트륨이 2주기, 3주기죠. 3주기. 3주기고, 자, 3주기 원소죠. 그죠? 그 다음에 요오드는 몇 주기죠? 5주기죠. 자, 5주기. 자, 그러면 자, 여기에는 제가 이제 주기율표를 나타내진 않았지만 주기율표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그죠? 나트륨이 여기에 있고, 자, 요오드가 여기쯤에 있죠. 자, 주기는 뭐죠? 주기는 자, 전자 그 원자의 껍질 수죠. 즉 나트륨이 요오드보다 더, 자, 원자의 크기가 더 작죠. 자, 그렇죠? 더 작죠. 그리고 Na는 자, 또 자, 전자 하나를 잃어서 이렇게 양이온이 돼서 조금 더 작은 양이온이 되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이 요오드는 자, 여기 5주기니까 전자껍질이 5개잖아요. 그죠? 다 5개인데 하나, 둘, 셋, 넷, 5개인데, 그죠? 여기서 전자 하나를 또 받아서 여기에 자, 굉장히 크죠? 나트륨보다. 즉 그러니까 여기 음이온보다는 자, 여기 양이온 소디움이 조금 더 큰 이온 쌍극자 힘이 작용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왜냐하면 나트륨은 이렇게 원래 3주기니까 이렇게 3개의 껍질을 갖는데 얘가 전자 하나를 이렇게 잃어서 이렇게 요런 작은 이렇게 양이온이 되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 옆에 자, 쌍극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쌍극자가 있죠. 그러면 요 사이에 작용하는 자, 이온 쌍극자 힘이 크겠어요. 여기에 있는 자, 여기 요드 음이온과, 그렇죠? 이 쌍극자 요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크겠어요. 당연히 이쪽이 거리가 짧기 때문에 더 이쪽이, 즉 양이온과 그 다음에 쌍극자 사이의 힘이 더 크겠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런 그 우리가 원자의 주기성으로 해서 이 원자에 자, 몇 주기 있는지 그에 따라서 쌍극자와의 그 이온 쌍극자 힘의 상대적인 크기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잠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